어, 어, 아니 어딜 눌러야 되지? 그렇다고 가슴만 할 순 없잖아요. 유하 유하 도키도키 액션 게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즘 워낙에 유명하고 유행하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 들고 왔거든요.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모든 이용 약관에 동의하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고요? 개발자의 노력과 헌신을 진심으로 찬양까지 해야 돼. 아, 그래 그래 이해할 수 있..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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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깜짝아. 결함에 대한 자세에 대하여. 이건 뭐예요? 왜 벌써 버그가 나와? 공유해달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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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? 어? 찾았다. 이거다 이거다. 근데 나 약간 읽어보는 편이긴 한데 한 삼 조까지는 읽어요. 근데 이 이상 가면 좀 잘 안 읽는데. 아, 뭐 이렇게 말이 많아? 네? 아, 흔든다는 얘기 안 했잖아요. 아, 안 돼. 에? 왜 일 조예요? 다시 붙어야 돼요? 아니, 이용약관 동의 안 한다고 빠꾸를 왜 하는 거야? 사, 오, 육. 사람들이 왜 빡차는지 알겠다. 어머머머! 왜, 왜, 왜 이래, 왜 이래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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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? 아, 나 컴퓨터 이상 생긴 줄 알고 놀랬어. 나 컴퓨터 바꾼다고 달달 떨었단 말이야. 아! 어, 어. 아니, 어딜 눌러야 되지? 내가 좋아하는 부위를 전부 선택하라고요? 아, 전부구나. 그렇다고 가슴만 할 순 없잖아요. <laughs> 결정. 매우 인간답다고요? 아, 좋아요. 어, 이거 광고에서 봤어요. 나 이거 광고에서 봤는데? 근데 횟수 제한 없으면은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, 이렇게? 어? <laughs> 아, 잠깐만. 이거 젠가예요? 빠르게 쳐야 되는 거 아니야? 안 돼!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뚜 뚜, 아, 아, 어떻게 알아 이걸? 아, 아, 진짜 똥 싸네 진짜. 아, 아! <laughs> 아니야, 나 동의했어. 아, 이걸 어떻게 십이 조까지 다 해요. 이십구, 이십육. 오, 하필 육구라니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세우시면 어떡해. 해냈어. 현기증 나. 구조까지 갔어요 지금. 이건 뭐라? 동의하기를 찾는 것 같은데 두 칸씩. 아! 아, 나 이런 류 게임 못해. 아! 아! 신중해야 돼. 받았어. 아! 아!
쳤네! 아니야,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 아, 아! 이건 그냥 시간 끌기 같아. 이거만 잘 누르면은 시켜주는 거잖아. 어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 아! 초록색인데 눌러! 좋아, 가는 거야!
아직 동의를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지 않으셔서.
아니야. 아니야, 진짜 간절해. 아, 진, 진짜 간절해요. 이 간절한 이 마음을 어떻게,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는 건데요? 본 게임 한번 보고는 싶은데? 본 게임 한번 보자. 아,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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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받아. 길게? 갔다 와. 갔다 와. 아니, 사장님, 이런 법은 없잖아요. 높게? 밀당? 밀당? 아, 됐다. 아, 됐다. 길게? 아. 아, 어, 어, 어. 와, 진짜, 진짜 감동도 없고, 열만 받고, 혈압만 얻는, <laughs> 혈압만 얻는 게임이지 않았나 싶습니다. 다음에 또 놀러와.